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예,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오늘의 주제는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받는 약속.
예, 엄밀하게 말하면 행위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받은 약속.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에게 호소한 내용, 그리고 율법과 약속에 대한 내용이죠. 자, 오늘 전체, 본문 전체의 에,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율법은 어, 무엇을 통해서 주어졌습니까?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시내산 언약은 시간적으로 봐도 아브라함 언약보다 늦죠. 앞서지 못합니다. 인간 사회에서도 한번 유언을 확정하면 그 뒤에 어떤 것이 확정된 유언을 변경시킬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뒤에 생긴 시내산 언약이 아브라함의 언약을 앞설 수도 없고 폐기할 수도 없다. 아브라함 언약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너의 후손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 언약이죠. 그런데 여기서 사실 아브라함의 후손은 어, 물론 음, 육신적으로 혈육적으로는 유대 민족을 가리키긴 하지만 더 나아가서 어, 하나님의 선택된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죠. 그런데 좀 더 구체적인 어, 아브라함의 후손은 어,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아브라함 언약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성취되었죠. 예수님을 통해 주신 새 언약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죄에 대한 형벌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대신 받아 돌아가신 그 희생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율법과 같은 행위 율법과 같은 옛 언약의 범주는 더 이상 효과가 없다. 유효하지 않다. 그리고 실제로, 실제로 특별히 행위 율법을 인간이 지킬 수 없습니다. 모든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요. 그렇게 완전한 존재들이 아니에요. 다만 율법의 근거에서 사는 사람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내리는 저주 아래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해 인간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 살아있는 존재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 아멘. 바로 이 혜택을 저와 여러분이 받고 있다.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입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아멘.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받는 약속이죠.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못하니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신 것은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입니다. 이는 오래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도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이죠. 자, 십 절부터 십사 절의 소주제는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심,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은 언약을 성취하심. 자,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심. 사람이 의롭게 되는 데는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는 길이고요. 또 하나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입니다. 자, 십 절, 십일 절. 우리 뒤에 가서 읽죠. 뒤에 가서 읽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길은 율법에 기록된 모든 것을 항상 완벽하게 행할 수 없기에 어떻다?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될 수 없다. 없습니다. 우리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자, 십 절부터 십이 절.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율법의 저주. 뭐가 율법의 저주예요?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항상 완벽하게 행할 수 없다. 그래서 불가능하다. 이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율법의 저주라고 그렇게 표현한다. 아, 참. 아, 여러분 한번 신명기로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으로 갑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십칠 장 몇 절이라고 그랬죠? 이십육 절. 자, 거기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예, 이십칠 장은 이제 도리에 기록한 율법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러면서 십일 절부터는 이제 저주에 관한 내용이잖아요. 에발산에서 선포한 저주인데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러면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그리스도께서, 어, 어떤 의미에서 저주를 받으신 걸까요? 인간이 하나님의 법을 어겼을 때 그 결과는 저주죠. 저주가 뭐냐? 곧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즉 나무 위에서 죽었을 때 그것은 저주받은 자의 표식이었습니다. 자, 이십일 장으로 갑니다. 신명기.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죽으셨어요? 나무에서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그러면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셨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그 이상으로 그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심판 또 저주를 받아들이는 표식이기도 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어, 그것은 음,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저주에서 건져내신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이라. 아멘.
아멘.
자, 십삼 절입니다. 다시 본문 돌아가서요. 갈라디아서 다시 본문 돌아갑니다.
어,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십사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는, 이는 즉 그리스도께서 저주의 십자가를 지신 것은 무엇을 위함이다? 인간의 해방을 위함이다. 인간의 해방을 위함이다. 영적 자유를 위해서다. 여기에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포함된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죄로 인해 율법이 우리에게 선고한 저주로부터 자동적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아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그분 자신을 믿어야 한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뭐라고 강조합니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게 할례를 받, 받고 나서예요? 아니면 받기 전이에요? 받기 전이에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할례 받아야 구원이 있다. 즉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도 너희들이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 있다는 것은 일종의 사기예요. 아브라함조차도 할례를 받기 전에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것에 집착해가지고 그것들을 강조하냐 말이죠. 도대체 성경을 아는 거냐 모르는 거냐. 그만큼 그들은 그 율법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저 보이는 것, 남들에게 보이는 것. 그러니 오직하면 종교 지도자들 그랬겠어요. 예, 세리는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 계속 이러고 있는데 아, 저는 이렇고 저렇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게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꾸 형식에 빠지고 자기가 굉장히 의로운 것처럼 착각에 빠지고 자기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처럼 하지만 결국 그들의 면면을 보게 되면 얼마나 위선적이고 가식적이고 자기가 했던 말도 지키지 않고 이런 면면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잖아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아브라함은요, 할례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어요.
할례는 구원의 징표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할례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맞아요. 할례는 구원의 징표이기 때문에. 그러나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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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다. 그것은 구원의 조건 아닙니다. 유대주의자들은 본질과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현상을 혼동했어요. 목적과 수단을 뒤바꿨어요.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을 살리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헤아린다면 그 유대주의자 같은 그 배타적인 그 행위 율법에 갇히게 되지 않겠죠. 그리고 믿음을 바로 가진 사람들은요, 자유가 있어요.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자유함이 있고요, 넉넉함이 있습니다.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그런 현상 보고서 막 그냥 손가락질하고 그러지 않아요. 손가락질하는 대부분 믿음이 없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코 우리는 손가락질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도 과거에 그런 자들이었는데 뭐, 뭐 내세울 게 있어요. 우리 주님 앞에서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영적 덕목인 거죠. 그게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에요. 자, 아브라함의 복은 어떤 복이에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게 된 복, 그것이 아브라함의 복인데 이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겁니다. 그분의 주권적이며 무조건적인 약속이에요. 이 복을 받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믿음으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뿐이다. 그 다음에 성령님의 약속이 나오죠. 십사 절에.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어요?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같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십자가 대속의 공로에 힘입어 의롭다 여김을 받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하박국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게 됩니다. 행위에 의지하면 여전히 율법의 저주 아래 있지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의롭다는 인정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믿음대로 살기 때문에 그 전에 의롭다, 그 인정을 받은 것뿐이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존재는 뭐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뭐예요? 의인이다. 의인. 그런데 거기에 단서가 붙어요. 죄인된 의인. 우리는 아직까지도 죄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할 수는 없어요. 완전히 우리가 의인 되는 것은 그분 앞에서 가능하게 되는 거죠. 어, 우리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러나 의인이다. 감사하죠. 내가 받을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신 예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어떻게 섬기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결단하실 일이죠. 자, 두 번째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주제가 무엇이었어요? 언약을 성취. 성취가 뭐예요? 이루어진 거잖아요. 이루어진 것. 신실하신 하나님, 믿음직한 하나님, 그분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신다. 이를 논증하기 위해서 바울은 사람의 언약을 들어 설명하죠. 언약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언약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유언이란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착안해서 바울은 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의 유언도 한번 정해진 후에는 함부로 변경할 수 없다. 십오 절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의 유언도 한번 정해진 후에는 함부로 변경할 수 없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기 전에 미리 정해진 것이었다. 따라서 율법은 언약을 폐기할 수 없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헛되게 할 수 없다. 자, 십육 절, 십칠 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너의 자손이라 하셨으니 누구다? 곧 그리스도라, 메시아라, 예수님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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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믿음으로 다 같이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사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유업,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선물로 받습니다. 아멘. 아멘. 언약, 특별히 언약, 새 언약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과 영생을 누리게 된다. 그러니 얼마나 은혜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로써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신 예수 어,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고요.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또 확인하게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람이 율법을 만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율법주의는 십자가와 구원 경륜을 부정하는 것이다. 따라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 바울은 사람이 그 누구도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 이렇게 강조하죠. 하나님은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고 그리스도께서는 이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자, 율법주의의 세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율법주의는 기본적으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 그게 잘못된 것이죠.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한 것이 율법주의인데요. 세 가지의 오류가 있습니다. 율법주의는요, 많은 믿는 사람들을 불행한 신앙생활로 이끌어요. 항상 항상 그냥 불안해요. 뭔가 내가 지켜야, 뭔가 내가 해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식들을 막 닥달해서 성적이 나쁘거나 또 어떤 음, 그 뭐라 그럴까요? 착한 일을 하지 않으면 엄마한테 욕먹을까 봐 그 일을 하는 거랑 같은 원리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닌데 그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면 하나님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 이거는 거짓이에요. 이건 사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아요. 조금만 더 잘하면 큰 복이 나에게 임할 거야. 이런 강박관념을 가지게 되죠. 그것은 뭐다? 거짓말인데 어떤 거짓말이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자, 그래서 세 가지, 율법주의 세 가지. 우리 첫 번째가 뭐냐? 율법주의는 어, 결코 지킬 수 없습니다. 율법 결코 지킬 수 없어요. 우리는 율법 지킬 수 없습니다. 율법주의는요, 사람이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니 실패하죠. 결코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율법주의의 오류는 뭡니까? 십자가를 부정합니다. 십자가를 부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저주를 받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무시하죠.
결국 십자가를 헛되게 합니다. 세 번째, 율법주의 오류는 무엇입니까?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헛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헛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게 만들죠. 왜? 당장 눈앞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낙담하고 포기하고 실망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떠나게 되죠. 그러나 신앙생활은 뭐라고요? 기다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떠나게 되죠. 하나님의 언약을 헛되게 만들려는 어리석은 행동, 어리석은 것, 이것이 율법주의입니다. 성도는 율법주의가 주는 거짓 약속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은혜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한 절 묵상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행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고 하나님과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럴 만한 일을 하신 적이 없었음에도 세상에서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사형 도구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그분의 백성을 저주에서 구원으로 옮기셨습니다. 사랑, 사랑은 첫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행함을 동반한 사랑이 공동체의 생명을 공급합니다. 아멘. 행동을 동반한 사랑이 공동체의 생명을 공급한다. 그러니 우리의 관계, 우리 서로, 서로 서로의 관계는 함부로 대하는 관계가 아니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럴 존재들이 아니다. 우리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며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좀 이쁘게 하면서 그렇게 서로 서로에게 힘을 주고 그렇게 함께하는 그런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하, 비록하지만, 부족하지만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대로 성령님의 그 열매 가운데, 에, 열매에 속해 있는 그 하나, 온유함, 그 온유함으로 항상 서로를 그렇게 대해가는, 그래서 우리 서로를 정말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죠. 자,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율법의 저주 아래 죽었던 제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 아래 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며 구원의 약속 위에 제 신앙을 세우게 하소서. 시간이 흐르고 세상은 바뀌어도 신실하게 약속의 말씀만 붙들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오늘 주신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어, 기도 제목 삼아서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가 늘 기도하던 어, 그 기도 또 하시고 각자 자신의 소원을 주님께 아뢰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